오늘 재판은 전직 대통령의 내란 혐의에 대한 책임을 따져 묻는 자리입니다. 그만큼 국민 관심이 큰 사안인데도 재판부가 허락을 하지 않아서 윤 전 대통령의 모습은 언론에 공개되질 않았습니다. 재판부는 특혜 논란을 의식한 듯 추후에 신청이 있다면 다시 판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 내용은 한성희 기자가 전하겠습니다.
윤 전 대통령은 첫 재판 시작을 10분 남겨두고 서울중앙지법 417호 대법정 내 별도 출입문을 통해 걸어서 입정했습니다. 피고인석 두 번째 줄 첫자리에 앉아 방청석을 둘러보거나 재판 진행 도중 변호인과 귓속말로 대화를 나누기도 했습니다. 재판부가 재판 시작 전 법정 내 촬영을 불허하면서 이명박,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 때와 달리 윤 전 대통령이 피고인석에 앉아있는 모습은 카메라에 담기지 않았습니다. 일각에서 제기된 특혜 논란을 의식한 듯 재판부는 최근 언론사로부터 법정 촬영 신청 두 건이 너무 늦게 접수돼서 피고인에게 의견을 묻는 등 필요한 절차를 못 밟아 모두 기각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추후 신청이 다시 들어오면 허가 여부를 판단하겠다며 재판단 여지를 언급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6시간에 걸친 오늘 재판에서 26년간의 검사 생활을 강조하며 자신에게 내란 혐의를 적용한 검찰 공소장에 대한 불만을 쏟아냈습니다.
151명이라고 해서 한 명이나 두 명만 끌어내면 되는.
공소장이 난잡하고 증거도 어느 정도 될 만한 것을 인부하고 다투든지 하는 것이라며 이렇게 해서 재판이 되겠느냐고 검찰을 쏘아붙였습니다.
공소사실 전체를 일단 부인을 합니다. 검찰에서 하는 내용들이 사실과 많이 다르다고 제일 많이 아니까 본인이 설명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증인 신문과 관련해서도 일선 영관급 지휘관들은 증인으로 내세울 필요도 없는 사람들 아니겠느냐며 이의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. SBS 한성희입니다.